시험 언제?
나 시험 다다음 주인데 이번엔 두 과목밖에 안 봐. 오, 완전 꿀이지.
완전 꿀. 여보세요? 뭐야?
언니 이거 언니 거 아니야? 언니 주머니에서 떨어졌어.
어, 이거 맞아. 아, 그때 이거 내가 이벤트한테 산 건데? 어?
헐, 진짜? 언니 우리 이거 빨리 뜯어보자 지금.
야, 일 등이래!
헐, 언니 이거 빨리 찾아보자 우리.
아, 있어봐. 근데 이거 여기 이름이 다른데, 이거 맞을까?
이거 똑같은 거라서 그런 거 아니야? 검색했을 때 이거 뜨잖아.
그런가? 근데 홈페이지에는 이벤트 관련된 게 아무것도 안 나와 있는데?
혹시 이벤트 벌써 끝났나? 거기 한번 전화해봐봐.
내일 전화해봐야겠다. 여보세요? 거기 더원코리아죠? 제가 출입주 이벤트 관련해서 여쭤볼 게 있어서 연락드렸는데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더원코리아 고객센터입니다. 저희 더원코리아의 추인권 제품인 출입주는 최근 진행한 이벤트가 따로 없는데요. 혹시 다른 제품과 착각하신 게 아닐까요?
하지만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최근에 출입주 해외여행 이벤트 광고를 봤는데요.
고객님, 죄송하지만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더원코리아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출입주와 관련해서 이벤트를 진행한 적이 없는데요. 그래서 저희 측에서도 확인이 필요할 것 같은데 번거로우시겠지만 저희 쪽으로 이벤트 관련 광고 주소 보내주실 수 있으실까요? 확인 후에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얼마 전에 말씀드린 광고랑 상품 찾아봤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 출입주랑 비슷한 상품으로 제품을 판매하는 데가 있어서 저희 상품 프린팅만 잘못된 게 아니냐는 인터넷 글이 생각보다 많고요. 전화 주신 고객님처럼 이제 이벤트 당품 상품 수령을 위해서 인터넷에 제품을 찾으면 그쪽이 아니라 저희께 나오다 보니까 이제 이게 잘못된 게 아니냐, 혹시 상품 판매를 위한 허위 광고가 아니냐라는 말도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거 가볍게 넘길 사안이 아닌 것 같은데.
문제는 한 회사에서만 이름이 비슷한 출입주 제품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요. 다, 다른 데서도 같이 판매하고 있는데 이게 직접 생산하는 건 어떻게 막아보겠는데 이걸 해외에서 수입해오는 거다 보니까 방법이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마 거기라면 해결이 가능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불공정 무역행위 조사 신청하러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무역위원회 불공정무역조사과 조사관 신지혜입니다. 귀사에서 판매 중인 추리쭈 제품의 상표권 침해 관련 조사가 필요해 전화드렸습니다. 잠시 통화 가능하실까요?
네? 무역위원회요? 그게 뭔데요?
저희 무역위원회는 공정한 무역 질서 확립과 덤핑, 지식재산권 침해와 같은 불공정 무역 행위의 존재와 그로 인한 국내 산업의 피해 유무를 조사, 판정 및 제재를 수행하는 기관입니다.
더원코리아 측에서 귀사의 추리쭈 제품이 당사의 추리쭈 제품의 상표권을 침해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저희 무역위원회에 조사를 신청했습니다.
아니, 이게 상표권 침해라뇨.
조사 신청서를 바탕으로 검토를 진행한 결과 해당 제품을 수입한 사실이 있고 현재까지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통해 상표권 침해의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를 근거로 저희 무역위원회는 이 사건에 대해 조사를 진행할 예정이므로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게 뭔 소리야?
지금부터 구제 사 다시 일 다시 이천칠 다시 일 추잉껌류 상표권 침해 불공정 무역행위 여부에 대한 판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사안의 조사 대상 물품은 공 모양의 추잉껌류이며 신청인은 피신청인이 자사만이 사용할 수 있는 상표권인 추리쭈를 침해한 유사상표 추리쭈로 추잉껌류를 수입, 국내 판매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조사 신청서를 제출한 바 있습니다. 본 사안의 쟁점은 첫째, 조사 대상 물품의 상표권 침해 여부, 둘째, 상표권 침해 물품의 수입 및 국내 판매 여부입니다.
시작에 앞서 조사 내용과 공청회 순서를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청인의 등록 상표인 추리추는 상품류 구분 제삼십류로 지정된 상품으로 출원일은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칠일, 등록일은 이천 년 구월 이십삼일입니다. 피신청인의 등록 상표 추리쭈는 상품류 구분 제삼십류로 지정된 상품으로 출원일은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사일, 등록일은 이천 년 구월 이십삼일입니다. 오늘 공청회는 신청인과 피신청인의 진술을 차례로 들은 후 양측의 진술을 토대로 한 질의응답과 논박 과정을 거쳐 무역위원회 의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신청인 측부터 발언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더원코리아 대표 장성원입니다. 크러쉬 캔디의 등록 상표 추리쭈와 저희의 추리추는 상표의 일부분인 추리 부분이 외관, 호칭명에서 동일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양 상표의 칭호가 추리추와 추리쭈로 유사하다는 점, 그리고 두 상품 모두 제삼십류 초콜릿, 추잉껌 등으로 구분된다는 점이 유사합니다. 추리추가 선출원 상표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추리쭈의 상표 등록은 무효되어야 하며 이를 사용하는 것은 상표권 침해 행위입니다.
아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우리는 남미 다국적 제육기업인 크러쉬 캔디의 상표를 이천일 년에 상표 등록을 한 거라고. 오히려 예전부터 있었던 추리쭈 상표를 그쪽이 따라한 거 아닌가?
아니, 우리는 우리가 직접 디자인한 거라고요. 아, 억지 부릴 걸 부려야지. 어이없어서 진짜.
아니, 저기요. 이천일 년부터 지금까지 상표권 관련해서 문제 삼지도 않았으면서 그쪽이 이제 와서 그러는 거 진짜 웃긴 거 알죠? 어차피 대법원 판결 확정나기 전까지는 상표권 침해로 볼 수 없는 거 알아요, 몰라요?
두 분 다 진정하시고요. 방금 크러쉬 캔디 측에서 상표를 직접 디자인한 게 아니고 다국적 제과기업의 것을 상표 출원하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맞으실까요?
네, 저희는 남미 다국적 제과기업인 크러쉬 캔디의 한국 지사이며 크러쉬 캔디의 상표인 추리쭈를 한국에서 상표 등록한 후에 이천일 년 시월 십일에 동회사에 양도하였습니다. 대법원에서 상표권 등록 무효 소송을 확정하기 전까진 상표권 침해가 될 수도 없고 원래 크러쉬 캔디의 상표를 갖고 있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오히려 더원코리아가 상표를 모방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불공정 무역행위 인정 여부에 대한 검토에 앞서 상표권 침해 여부 판정을 먼저 내리겠습니다. 신청인의 선출원 상표 추리추와 크러쉬캔디의 등록 상표 추리쭈는 글씨체 및 철자가 같거나 비슷하고 두 상품 모두 세 음절로 이루어져 있어 전체적으로 첨가미 유사합니다. 또 두 상표 모두 일반 수요자나 거래자로부터 특정한 관념을 불러일으키지 아니하는 조어 상표로 인식될 것이므로 관념상 서로 대비되는 차이도 없습니다. 다음으로 두 상품 모두 상품류 구분 제삼십류에 속하는 상품으로 공 모양의 형상으로서 주로 학교와 문방구점 등 소매점에서 어린아이를 대상으로 판매되고 있는 바 용도, 형상, 수요자의 범위 등 거래의 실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양 상품은 동일 혹은 유사한 상품임이 인정됩니다. 마지막으로 크러쉬캔디의 등록 상표 추리쭈가 신청인의 선출원 상표 추리추와 포장 및 상품이 동일 또는 유사하여 상표법 제팔 조 제일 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등록된 것으로서 동상표에 대한 등록 무효 소송이 조사 수행 중 대법원 판결에 의해 확정되었으므로 피신청인의 추리쭈 상표 사용 행위는 상표권 침해에 해당한다고 판단됩니다.
이제 조사 대상 물품에 불공정 무역 행위가 있었는지에 대한 여부를 검토하겠습니다. 관세청 수입 통관 자료 등 관련 자료를 확인한 결과 위닝코리아는 이천사 년부터 이천육 년 유월경까지 열한 차례에 걸쳐 추리쭈 껌을 수입하여 전량 판매하였고, 크러쉬캔디는 위닝코리아의 수입에 대해 수입 대행을 진행하였으며, 슈가캔디팝은 이천칠 년 삼월경 한 차례 추리쭈 껌을 수입해 전량 판매함을 확인했습니다. 이에 대해 위닝코리아와 슈가캔디팝 모두 조사 대상 물품을 수입하여 판매한 사실에 대해서 인정했음을 밝힙니다. 위닝코리아 측부터 발언해 주십시오.
위닝코리아는 이천 년 팔월 설립된 이후 이천사 년 일월부터 이천육 년 유월까지 추리추 컨테이너 열한 개를 수입해서 전국 도매상에 판매한 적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상표권 분쟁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된 이후로부터는 수입한 적도 없고 이천육 년 십일월에 세무조사 받고 추징 받고 기업 활동이 어려워져서 이천칠 년 일월에 폐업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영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뭐, 저희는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부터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까지 직접 수입해서 판매한 적은 있지만 이천이 년 시월 이십일일 위닝코리아와 수입 대행 계약을 체결한 후에는 추리쭈를 수입 대행만 하고 직접 수입하거나 판매한 적이 없습니다.
저희는 이천칠 년 삼월 십육일에 추리쭈를 컨테이너 하나만 수입해서 판매한 적은 있지만 이천육 년 시월 더원코리아와 추리쭈를 분기단 컨테이너 하나만 수입, 판매하고 더원코리아가 진행 중인 상표권 소-, 관련 소송은 취하기로 구두 합의를 했어요. 진짜 저희는 억울해요.
아니, 저희도 억울하다고요. 이게 상표권 침해한 줄 알았으면 수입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아니, 뭐 어쨌든 팔았다는 건 사실이잖아. 여기서 응당해도 소용없어요.
아니, 처음부터 그쪽에 상표권 등록을 안 했으면 이런 일 없었을 거 아니에요.
다 조용히 하세요!
불공정 무역행위 인정에 대해서 지금부터 판정 내리겠습니다.
먼저 위닝코리아는 이천육 년 십일월 세무조사에 따른 추징금으로 약 육천만 원을 추징받고 기업활동 유지가 어려워 이천칠 년 일월 폐업한 사실이 인정됩니다. 다만 법인 등기 부등본 확인 및 의견 청취 절차를 실시한 결과 위닝코리아가 청산 절차를 종료하고 청산 종결 등기를 마쳤다는 사정이 없어 법인이 소멸한 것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그렇게 위닝코리아가 폐업했다는 사실만으로는 불공정 무역행위 판정 대상에서 제외되지 않음을 밝힙니다. 다음으로 수입 대행 행위란 수입 대행자와 대행 의뢰자 간의 수입 대행 계약에 의거 의뢰자가 수입하려는 물품을 대행자가 대신하여 공급자를 물색하고 구매자의 요구사항을 판매자에게 전달하며 샘플 수집, 물품 검사, 때로는 보험, 운송 및 인도를 대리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출입주에 대한 수입 대행의 경우 실질적인 수입 주체는 대행 의뢰인인 위닝코리아이므로 실제 수입자인 위닝코리아에 대하여 침해 판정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실제 수입자에 대한 침해 판정만으로 공정무역 질서 확립 기능을 달성할 수 없다고 보이는 사정이 존재하는 경우 수입 대행자에 대해서도 예외적으로 침해 판정을 할 수 있으며 그러한 사정의 존재 여부는 구체적, 개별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본 사안의 경우 현지 조사, 의견 청취 절차 등을 통하여 크러쉬캔디는 조사 대상 물품에 대한 최초 상표권자로서 출입주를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수년간 직접 수입, 판매하다가 이천일 년 시월 시일 동상표권을 출입주 수출업체인 크러쉬캔디에게 양도한 점, 이천이 년 위닝코리아와 수입대행 계약을 체결해 조사 대상 물품을 수입대행을 진행, 이천육 년 슈가캔디팝과도 수입대행 계약을 체결한 것을 미루어 봤을 때 추후 제삼의 회사와 또 다른 수입대행 계약을 체결하여 출입주를 수입대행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으므로 크러쉬캔디에 대해서도 예외적으로 침해 판정을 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슈가캔디팝 측의 주장과 달리 더원코리아는 합의를 시도한 적은 있으나 구두상으로 최종적인 합의가 이루어진 바는 없으며 더원코리아가 진행 중인 상표권 관련 소송을 취하한 사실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의견 청취 절차 시 슈가캔디팝 측이 사실확인서를 제출하였으나 더원코리아가 이에 동의하였다는 등 최종 합의를 하였음을 증명할 구체적, 객관적인 자료는 제시된 바 없어 본 사안에서 슈가캔디팝 측이 주장하는 합의가 양 당사자 간에 이루어졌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세 피신청인의 행위는 불공정 무역행위 조사 및 산업피해 구제에 관한 법률 제사 조 제일 항 제일 호의 불공정 무역행위에 해당한다고 판정하겠습니다.
세 피신청인에 대하여 제십 조 제일 항의 규정에 따라 다음과 같이 시정조치를 명합니다. 먼저 위닝코리아는 추리추의 상표권이 만료될 때까지 보관 중인 추리추 제품의 재고를 모두 폐기 처분하고 추리추에 대한 수입 및 판매를 중지합니다. 두 번째로 크러쉬캔디와 슈가캔디팝은 추리추의 상표권이 만료될 때까지 추리추의 수입과 판매를 모두 중지하고 수입 대행을 포함한 수입을 모두 중지할 것을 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개사는 모두 시정명령을 받은 사실을 공표할 것을 명합니다. 본 사안은 이천칠 년 한 제과회사에서 판매 중인 제품의 상표권을 침해한 불공정 무역 행위가 발생했다며 저희 무역위원회 측에 조사를 요청한 사건인데요. 그때 피해를 입은 기업이 하나였던 반면 불공정 무역 행위를 한 기업이 세 개였던 것이 흔한 경우가 아니었기 때문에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이 사안이 진행될 때 대법원에서 상표권 등록 무효 소송이 동시에 진행되며 상표권 침해가 인정되었고 덕분에 조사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불공정 행위 인정과 관련해서는 다른 두 피신청인들이 많은 양을 판매한 것이 아니었지만 실제로 상품을 수입, 판매한 기록이 있었고 특히 피신청인 중 폐업한 기업의 대표가 다른 피신청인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음이 확인되기도 한 여러 가지가 얽혀있는 사건이었습니다.